돼요. 자, 그럼 삼 번. 자, 시송품. <clears throat> 자, 시용 판매라고 했고, 여러분, 시용 판매라는 게 그거예요. 시범적으로 사용해서, 그래서 시용이야. 어? 한 달 동안 무료 체험 해보시고, 시범적으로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서 산다고 오케이 해주세요. 이런 형태의 판매가 시용 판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이런 문제가 뭐냐면, 우리 창고에는 없는 거야. 왜? 소비자한테 써보라고 갖다 줬으니까. 근데 이, 어, 줬어도 소비자가 살게요 라고 의사표시하기 전까지는 우리 재고에 포함을 해야지. 그렇죠? 그쪽이 사겠다고 하기 전까지는 여러분 소비자가 체험하고 있지만 그건 내 거잖아요. 그거. 그지? 그런 얘기예요. 시용 판매란 고객의 매입 주문 없이 상품 등을 고객에게 먼저 인도한 후 고객이 일정 기간 사용한 후 매입 표시를 한 날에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 보는, 보는 형태로 판, 판, 보는 형태의 판매를 말하는 거다. 그러니까 뭐야? 써보고 마음에 들면 산다고 할게요. 뭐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고. 기업은 기말 현재 재고를 자신의 창고에 보관하고 있지 않지만 고객이 보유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재고 자산이 바로 시송품인데, 자, 그 다음 줄쳐야 돼요, 여러분. 고객이 기말 현재 구매 의사 표시를 표시하지 않은 시송품은, 자, 당연히 아직 표시, 근데 사겠다 이렇게 의사 표시 안 했어요. 이거는 누구 재고에 포함시켜야 된다? 판매자인 기업의 재고 자산에 포함해야 된다. 알죠, 여러분? 예, 그런 얘기고. 그러나 기말 현재 고객이 매입 의사 표시를 한 채 한 재고자산이라면, 자, 사겠다 의사 표시했어요. 그럼 판매자는 자기의 기말 재고로 포함하면 안 되고, 그거는 수익, 매출로 인식하세요. 당연한 얘기죠? 네, 그렇게 구분하시는 겁니다. 아니죠. 음?